무슨 일이야?
처지면 안 돼요. 멋있어, 멋있어.
아, 막 사고 싶어진다.
아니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고 싶어진다.
남자 수트 금지.
아니야, 자 예쁘게.
위아래 흰색 금지.
아, 그건 진짜.
아, 위아래
아래 흰색 금지. 아래 위는 그나마 좀 난다. 아래.
남자 흰색 빕은 좀 힘들어.
나도.
아, 안 돼.
안녕하세요, 맹군입니다. 오늘은 남산 3회전, 무정차 3회전 라이딩을 가고 있습니다. 분명히 초반에 사방하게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남 오거리부터는 엄청 빨리 가더라고요.
아, 약간 사방한다더만.
엄청 힘들었어요.
겁나 빨라.
긍정쌤
겁나 빨라.
여유있게 영상을 촬영해주고 계시네요.
뭐 안 잡혀요?
속도가 안 잡혀.
갑자기 속도가 잡히지 않아서
센서 건전지가 다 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올 때는 잡혔는데.
상의 중입니다.
아, 진짜요?
네.
왜 소리 나요?
아니, 센서가 안 잡힌대.
그래서 이날 기록을 다 날렸습니다.
누나 약 팔지 마.
센터?
그럴 수 있죠.
얘가 안 속도가.
거야.
그게 뭐예요? 속도?
네.
속도 센서가 뒤에 달려있죠?
네.
그 센서를 잡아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올 때 잡아왔는데.
센서, 센서 검색 뭐 이런 거.
지금 여기서부터 쌩 지금 물 마시면서 준비하는 거 봐요.
아, 이게 다 영어네.
자, 이제 남산 1회전 출발. 이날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많이 올라가시더라고요.
바뀌어라, 기어 바뀌어라, 기어 바뀌어라.
제가 기어 바꾸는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기어 바뀌어라.
기어가 안 바뀌는 겁니다.
왜? 아, 바뀌었다.
그래서 조금 고생을 했어요. 왼쪽에 지아님은 볼 때마다
벌써 힘든데 큰일 났네.
괴수가 되어 계셔가지고 멋있어요.
좌회전.
우회전.
약수터는 무조건 쉬는 게 국룰인데 자꾸 안 쉬게 돼요. 무정차니까 쉬면 안 됩니다.
장관이다.
그냥 가야 돼요. 쭉쭉.
버스, 버스!
초반에 올라가는데 버스가 연달아서 3대가 오는 거예요. 거의 뭐 3회전을 뭐 기념해 주는 건가,
붙으세요, 붙으세요.
뭔가 성공 기원 느낌이었어요.
뭐야, 오늘 왜 이래?
정체인가?
자, 이제 1회전 남산 도착을 했습니다. 이날 사람이 진짜 많았어요. 관광객분들도 많고.
내려가서 기다릴게요.
네.
내려가서 기다릴게요.
자, 바로 내려갑니다. 남산이 파란 물을 내고 있는 게 미세먼지가 없다는 거죠. 공기가 좋다는 거예요. 자, 이제 2회전. 항상 여기만 겁나 빡세게 올라갑니다. 왠지 모르겠어요. 여기서는 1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 뒤에서 제가 처지니까.
버스? 버스?
여기가 힘든 구간인데 버스가 오면
버스! 아우, 씨, 여기서 버스냐.
어떡하죠? 더 힘든데. 2회전 이제 죽어가네요.
그래도 자, 2회전도 이제 댄싱을 치면서 마지막 퍼트는 아니지만 남산을 향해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세희님과 열심히 바로 내려갑니다. 또 세희님이 다운힐이 좀 무서웠다고 분명히 잘 내려가시는데 무섭다고 하시네요.
어? 먼저?
그래서 제가 먼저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거 맞아?
그러지 않을까? 밑에 기다리면 되겠죠?
여기는 매번 기어를 안 바꿔가지고 고생을 하네요.
드디어 3회전.
자, 마지막 3회전.
처음엔 약속에서 안 쉬는 것도 어떻게 이랬는데.
그니까.
지금 오른쪽에 저희 병장님 아라누나님 계시네요.
진짜 많이 와, 버스.
너무 잘 타세요. 진짜 잘 타세요.
버스? 아씨, 버스. 버스.
천천히 가도 돼.
오늘은 계속 버스가 마주쳐요.
아유, 씨.
버스가 엄청 많이 다니나 봐요. 네, 지훈씨랑 같이 열심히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다 같이 올라가니까 뒤에 멋있었어요.
아니, 왜 내가 뭐야, 이거? 아니, 왜 내가 왜 그러는 거예요? 아, 너무해. 아니, 나도. 왜 내가
갑자기 다들 서포트를 엄청 해주는데
혼자 왔어 봐, 이거 하겠냐고.
아니, 오빠 진짜 왜 이렇게 열심히 타세요?
그러니까 오늘
무슨 일이야?
처지면 안 돼요.
힘들대, 지금.
처지면 안 돼.
다 왔어.
안녕하세요.
자, 이제 마지막 3회전 마지막 구간입니다. 이 페달링을 더 밟아야 되는데 안 되더라고요. 대신 치려다가 실패했어요. 복잡해가지고. 그래도 마지막 무사 완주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